STC2라는 제품인데 요 쇼크 mount랑 이거랑 이렇게 세트로 해가지고 35만원대인가? 하여튼 뭐 그럴 거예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MXL이라는 회사에서 나온 건데 얘는 쇼크 mount 없이 이건 저희 거고요. 이거 V67이라는 녀석인데 쇼크 mount 없이 이거랑 마이크 홀더만 해가지고 얘네들은 10만원 후반대. 그래서 얘네들이 나머지 부수기재 다 사면 20만원대 중반에서 후반 정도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얘는 오디오 테크니카에서 나온 30만원 중반대 AT3035라는 녀석이고 이것도 괜찮고, 요거는 이번에 뭐 저가로 나온 건데 10만원대 모델인데 이것도 괜찮다 그래서 일단 들고 왔어요. 그래서 요거는 뭐 HSR인가 하는 회사에서 새로 나온 회사는 다들 처음 보는 회사고 저도 처음 보는 회사인데 또 한번 테스트 겸 일단 들고 와봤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생각한 좀 모자랄 것 같은데 자기 펜 있으시면 자기 펜으로 쓰시고 저희가 이거 쪽지를 돌려드릴게요.
네, 가서 들으니까 뭐
그 뭐냐, 보컬 녹음 이걸로 많이 한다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아니 그게 아니라 가서 들으니까
지금 얘는 마이크 프리 같은 경우는 지금 리퀴드 채널이라는 포커스라이트 제품인데 요거는 지금 포커스라이트 나온 DSP 제품 중에 최고급 제품이에요.
확실히 바다랑 크네.
그래서 여기에 지금 레전더리 마이크 pre하고 컴프레서가 40개씩 들어있어서 시뮬레이션 해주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좀 괜찮은 녀석인데 히스토리가 좀 있어요.
아, 아.
그래서 유영진 씨가 쓰던 거 제가 받아가지고 쓰고 있는 거라서 요 안에 뭐 옛날에 보아나 뭐 동방신기 노래하다가 녹음해놓은 그 프리셋 막 들어있었어요.
그리고 말하는 것
어쨌건 지금 여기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프리셋이 지금 뉴에이지라고 해가지고 약간 그 밝은 느낌 나는 그 프리셋이 그 프리앰프가 있어요. 얘는 원래 저 밀레니아 그 STT 시리즈 그거 시뮬레이션 한 거고요. 그 다음에 뒤에 이제 그 저거는 그 제일 많이 쓰는 CL1B 튜브테커 그 시뮬레이션 한 건데 뭐 다 시뮬레이션 한 거라서 원래 진품보다는 좀 떨어지긴 하겠지만 레코딩 할 때 괜찮아요. 그래서 일단 요걸로 테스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해졌다는 거야? 뭐야? 어떻게 됐다는 거야?
어?
아니, 그때는
87부터 하자. 여기 좀 이게 있으니까 그냥.
그래.
3번 케이블이지.
응, 맞아. 그거야.
이거 이제 저 이거 빼.
I'm just missing you. Know what I'm saying? You know what I mean. You kept me hanging on a string. Why you make me cry? I tried to give you everything, but you just kept lying. I ain't tripping, I'm just missing you. You know what I'm saying? You know what I mean? Yeah. Every now and then, when I'm all alone, I'll be wishing you will call me on the telephone. Say you want me, babe, but you never do. I feel like such a fool. There's nothing I can do. I'm in love over you. I can't take it.
I'll ask one more time, maybe this time you try. So tell me how deep in your heart, yeah.